오늘은 여름방학을 했다. 이번 방학에는 시운 거북섬에 놀러 갈 예정이다. 어떤 재밌는 일들을 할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된다. <목소리> <목소리> 어우, 야, 날씨 진짜 너무 덥다. 어? 헤어터로다 어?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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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이번 여름 방학 때 거북섬에서 뭘 할지 몰라서 두리번두리번거리던 친구 아니야? 거북섬에 대해서 쑥쑥들이 알고 있는 우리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 같은데? 이야, 정말 예상하지 못했는데 너무 신난다. 헤로톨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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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가 이번 여름 방학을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근사한 계획을 만들어 주겠니? 방학하면 당연히 신나는 물놀이지 놀기만 할 거야 여름방학은 무조건 알찬 체험학습이지 아 무슨 소리야 물놀이지 아니지 체험학습이라고 좋아 그럼 지온이가 누구의 여름방학 계획이 더 멋진지 결정해줘 여름방학은 당연히 체험학습이지 방학은 당연히 신나는 물놀이지. PD 아저씨 이게 뭐예요? 인생 극장 몰라? 인생 극장이 뭔데? 음... 즐거운 여름 방학을 위한 거북섬 여행 시작해볼까? 자 그럼 다 같이 거북섬으로 출발! 출발! 짜잔 어때? 여기가 어디야? 진짜 좋다. 아이들을 위한 아담 물놀이장부터 엄마 아빠를 위한 커다란 수영장까지 온 가족을 위한 완벽한 여행 아니겠어? 와, 거북산 풍경도 다 보이네? 엄청 이쁘다 역시 여름방학은 물놀이라니까? 내 말이 맞지? 좋긴 하네 근데 뭐이 정도 수영장은 다 있는 거 아니야? 어디든? 하! 이 정도로 끝난다면 거북산이 아니지 365일 체험 가능한 시니서핑 체험장!

진짜 완전 재밌겠다. 예! 진짜 완전 재밌었어 고마워 해로야. <laughs> 뿐만이 아니야 재밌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트릭 아트 전과. 35m 깊이의 딥 다이빙 존까지! 어때? 이 정도면 여름방학을 위한 최고의 선택 아니겠어? 오, 재밌는 거 많네 하지만 지현이 물고기 좋아해? 물고기 엄청 귀엽잖아 물고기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집중! 이 헤로토로의 브레인 토로가 소개하는 거북섬의 하 플레이스로 지금 한번 가볼까? 가볼까? 헤로야, 그 초능력 한번만 더 써봐 이거 이동하게 같이 해줘. 아. 간다. 아. 어디 갔어? 헤럴로로로로로로. 헤럴로로로로. 헤럴로로 짜잔. 우, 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바로 지난달에 거북섬에 개관한 시흥해양생태과학관이야 우와! 거북섬에 이런 곳이 있었어? 서해안에서 가장 큰 규모의 해양동물 구조와 치료 수조가 있는 곳이라구 이곳에서는 보슨트와 함께하는 해양동물 전시 해설 교육 수의사, 아쿠아리스트와 함께하는 해양동물 구조 치료 등 다양한 교육과 체험이 가능하다구 어때? 해양동물들과 교감하면서 배우는 과학관 투어. 의미 있겠지? 평소에 해양동물한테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, 직접 보고, 듣고 체험할 수 있다니. 진짜 알찬 방학이 될수 있을 것 같아. 우와! 나도 다음에 꼭한번 다시 와봐야겠어. 8포3은일부여름월 2일까지 거북섬에서 열리는 제17회 전국해양스포츠분전도 잊지 말고 체크! 여름방학에는 가족, 친구들과 여께 거북섬으로 놀러와러 some is